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권고은입니다. 오늘은 배열증 환자분들이 하는 대표적인 오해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배열증으로 내원할 때 많이들 착각하고 오시는 것이 바로 아, 이거 한약 먹어서 치료해야 되는 증상 아닌가요? 라는 생각입니다. 왠지 뭔가 뜨겁고 차갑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열을 내려야 되나? 하는, 물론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만은 배열증은 저희 병원에서 치료할 때는 절대 한약만 쓰지 않습니다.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이, 삼 주에 한 번이라도 내원을 하셔서 도침으로 신경의 문제를 함께 치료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뜨겁다, 차갑다 하고 느끼는 이런 부분들 모두 다 감각신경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전형적인 배열증 환자분들의 어떤 패턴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한 오십, 육십 퍼센트의 환자분들은 치료기간을 삼 개월로 잡는데 침치료를 병행했을 때 삼 개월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런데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이 이것보다 훨씬 빨리 낫기도 하고 정말 소수의 분들이 이것보다 훨씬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도 한데, 분명한 것은 배열증을 그냥 약만 처방해서 치료를 했을 때보다 침치료를 한두 번이라도 같이 치료했을 때 그 치료 기간이 현저하게 짧아진다는 것입니다. 배열증은 지금 겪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이 증상 자체가, 그러니까 내가 등이 뜨겁다 혹은 뭐 내가 등이 뭔가 아리다, 화끈거린다 이러한 감각 자체가 심하면은 잠자는 데도 방해가 되고 우울감이나 좌절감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잠을 못 자면 피곤해지고 우울하고 좌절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겠죠. 그런데 이런 배열증의 한의학적 원인 중에 제일 뚜렷한 원인이 바로 피로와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배열증 치료는 짧고 빠르게 최대한 임팩트 있게 해서 빨리 끝내는 게 능사예요. 지지부진해지면 이 뜨거운 증상 때문에 환자가 지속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치료가 계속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치료 기간을 단축시키는 게 굉장히 치료 성공 여부를 이 판가름하는 중요한 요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배열증 치료는 절대로 한약만으로 진행하지 않고 한 번이라도 침치료를 끼워서 진행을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물론 이제 해외에서 연락을 주시거나 뭔가 여기는 서울인데 대구에서 연락 주시거나 부산에서 연락 주시거나 혹은 더 먼 곳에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약물로만 비대면으로 치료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환자분들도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고 치료를 하게 되고, 저 또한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미리 말씀드리고 치료를 하게 돼요. 결과적으로 모두 낫긴 하지만 그래도 환자분들이 적게 고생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여간해서는 뭐 그분들이 대전에 있으시건 다른 곳에 있으시건 일반적으로는 한두 번 정도는 직접 뵙고 침치료를 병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